그걸 다시 덤벼도 안 될 텐데. 응?
어?
이거 치는 거 봐봐.
어?
당나귀가 이제 몸이 풀렸어.
뭐라고?
<laughs> 씨. 어이, 그 참.
그 승질 건드리.
무서워 죽겠네. 응?
아이.
뭐 소리를 버럭버럭 지르네.
야.
너구리가 발악을 하나.
야, 이거 또 세 개, 이게 세 개 치려고 딱 폼 잡았네. 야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이제 네 개 치려고 폼 잡는데.
오케이.
야. 네 개 치려고 폼 잡는데.
야, 이거 어떻게 쳐나?
이거 다섯 개 같은 저거 두 개. 뭔 말인지 알지, 이거? 뭔 말인지 알지, 이거?
맞겠는데? Good shot인데? <laughs> 다섯 개? 와, 씨. 아니, 우리 편이지만 너무 good shot이다. 이거. 나 이거 포기했었거든, 이거.
이거 돌리면, 한번 돌려치면 돼.
한 번 더 할 수도 있겠는데, 그거?
아니, 이거는 없지. 한번 돌려치면 있지. 그건 가지.
예, 됐어, 됐어. 예. 다섯 개면 충분해. 예.